여러분들 참 이 제단같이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기사 앞에 저가 권능을 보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얼마나 축복인지요. 만약에 이런 기사 앞에 권능을 여러분이 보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믿는다고는 해도 머리 지식으로 믿지 마음으로 믿질 못해요. 이번에 어제 기사에 참 엄청난 충격적인 이게 기사가 실려 나왔습니다. 여러분 테레사라 하면 다 아시지 않습니까? 테레사 수녀 아시죠? 근데 이 테레사 수녀가 살아있을 적에 일기 쓴 편지들에 그 고뇌의 내용이 많이 있는 거예요. 신은 어디에 있는가? 지금 신을 있다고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신은 어디에 있는가? 50년이나 고뇌한 테레사. 내면 고백 편지 담은 책 출간이 나왔습니다. 이제 신부에게 자기가 가장 그래도 믿고 하는 신부에게 보낸 그 편지들 안에 자기가 고뇌하면서 50년 세월 보낸 게 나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과 신의 존재를 의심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침묵과 공허함이 너무 커서 보려 해도 보이지 않고 들으려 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면 쭉 있는데 뭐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밑에 타임은 타임 뭐 이제 신문 말하죠. 타임 시사주간, 미국의 시사주간 타임은 테레사 수녀가 쓴 편지 40여 통은 그가 신의 존재를 느끼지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테레사 수녀에게 신의 부재는 봉사활동을 시작한 48년부터 이분이 48년부터 숨진 97년까지 계속 봉사를 했다 이 말이에요. 헌신적으로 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봉사 97년까지 계속됐다고 전했다. 테레사 수녀는 편지에서 자신이 겪은 외로움과 어둠, 고통을 지옥에 비유하고 가끔 이것이 천국은 물론 신의 존재까지도 의심하도록 자신을 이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그는 자신의 내면 상태와 공적으로 보이는 모습의 불일치를 거론하며 미소는 모든 것을 감추는 가면이거나 외투라고 말했다. 그분은 항상 뭐 웃는 미소 짓는 얼굴이죠. 그게 자기는 그 외로움과 고통과 모든 것을 감추는 하나의 참 도구라 이 말이에요.
미소는 모든 것을 감추는 가면이거나 외투라고 말했다. 또 뭐 생략하고 맨 밑에 그는 2003년 시복됐다. 카톨릭에선 성인 칭호에 바로 전 단계로 뛰어난 신앙이나 순교로 이름이 높은 사람에게 복자라는 칭호를 내리는데 이를 시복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그 성인 칭호 받기 바로 이전에 그 칭호까지 받은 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분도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나거나 음성을 듣거나 체험을 못함으로 그렇게 오랜 세월을 봉사하면서도 그렇게 힘들게 하고 의심하며 천국과 또 하나님을 의심하면서 지옥을 의심하면서 이렇게 살아왔다. 그러니까 외롭고 힘든 생활을 살아왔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때요? 늘 하나님 역사를 만나고 체험하고 만진바되고 보게 되고 하니 억지로 신앙생활하는 겁니까? 천국을 의심하고 주님을 의심하고 신앙생활합니까? 믿음으로, 마음속에 믿음으로 신앙생활은 기쁘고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고 어찌하면 더 좋은 천국에 가려고, 어찌하면 더 성결되려고, 주님 닮으려고 이러면서 신앙생활하니, 이러면서 기도하니, 이러면서 찬양하니 얼마나 행복해요. 행복하시죠?